감자 농사 기록. 감자가 들쭉날쭉 너무 작은 아이들을 심었는데 이 감자는 싹이 나고 싹이 난 잎을 다 떼고 심은 감자들이다. 비 온 후에 지금 싹들이 올라오고 있고 확실히 비료를 좀 줬더니 잘 자란다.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밭에 정리를 했지만 비가 많이 오고 또 풀들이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지금 이제 유박을 좀 한 바가지씩 줘야 될 것 같다. 아니면 퇴비를 좀 더 주든지. 그래서 감자도 거름을 많이 줘야지 잘 자라는 것 같고 설사부가 알려줬는데 우리보다 훨씬 더 늦게 심은 감자에 소똥거름을 많이 갖다 준 집이 우리보다도 훨씬 더 크게 많이 자랐다고 한다. 역시 거름의 양이 참 중요하다는 걸 느낄 수 있다. 이게 감자 제일 먼저 심은 거. 이만큼 싹이 난 감자, 싹이 아주, 아주 많이 났던 감자를 심었을 경우, 그리고 2차적으로 감자를 심었을 때를 또 살펴보자. 나의 쌈 채소를 패스하고 간다. 이야, 이것들이 정말 비가 와서 비맛을 봤죠. 또 비 온다고 비료 줬죠. 끝내주게 자랐네. 와, 이건 뭐 그냥 날로 먹는 거네. 우리 설사부가 키운 거 솎아서 심기만 했는데 고기 준비해 갖고 우리 설사부 이렇게 또 많이 솎아서 줘서 내가 잘 키울 수 있으니까 고기로 조공을 바쳐야 되겠다. 자, 감자. 여기가 가장 늦게 통감자로 심은 작은 삼척 수미 감자. 아직 얘는 반응이 없고, 그리고 근데 무가 얘는 왜 이렇게 저쪽과 달리 다 무가 이렇게 누웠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너무 웃긴 것 같아. 예쁘기는 한데 이 무는 왜 이렇게 다 누워서 자라지? 응? 어떻게 이렇게 다 누워서 너 어떻게 딱 붙어갖고 이렇게 자라는지 모르겠다. 땅따리 시금치처럼 땅따리 무로 자라고 있다. 뭐 신기하고, 비가 많이 오고 내가 충분히 비료도 줬는데 이거 싹이 왕 많이 난 감자 지금 잘 자라고 있다. 여기는 감자를 쪼개서 심은 거고, 그리고 잘 자랐다. 정말 거름만 이제 준다면 뭐 완벽하게. 아, 내가 오늘 장화가 없어지니까 거름 주기가 뭐하네. 그리고 통감자를 알감자로 심었을 때, 알감자로 심은 아이들 감자. 아니 왜 같은 방향으로 심었는데 아직 안 올라오지?
싹이 많이 난 알감자를 심은 거. 얘는 하지감자로 장마 이후에 캘 생각인데 어떤 쪽이 잘 자라는지, 여기에다 아무튼 퇴비를 좀 더 웃거름을 많이 줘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생강과 울금은 아직도 소식이 없고. 자, 감자, 싹이 많이 난 감자를 심었을 때의 변화. 그러니까 싹이 났다고 버릴 것도 하나도 없고, 이제 뭐 해보니까 양파, 감자, 대파 이런 거는 그냥 다시 심으면 땅속에서 또 올라와서 버릴 게 하나도 없다. 미나리도 먹고 그냥 심으면 또 나는 거고. 자, 감자, 싹이 난 감자도 잘 성장하고 있음을 기록한다.